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의 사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어디에 왔냐면 바로 KBS에 왔습니다.
짜잔! KBS!
왜 왔냐면 제가 오늘 누가누가 잘하나에 특별 무대를 하는데요. 오늘 사실 아빠랑 같이 노래 불러야 되는데 노래 못 부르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여러분.
네. 한번 가볼까요? 갑니다. 고고! <laughs>
여기 있다.
자, 여기 있네요. 누가누가 잘하나 출연자 공개홀이에요. 일로 들어가면 돼요.
가보시죠.
가볼게요. 자, 들어가 볼까요? 자, KBS에 사랑이가 입성을 했습니다. 자, 지금 사랑이하고 아빠가요. 네, 지금 누가누가 잘하나 녹화 현장에 왔습니다. 아, 대기실로 찾아가고 있어요. 대기실 어딜까요? 오, 찾았네요. 누가누가 잘하나? 여기 김상태, 김사랑. 여기가 대기실입니다, 여러분. 네. 사랑이 들어가 볼까요? 짜자자자. 이야, 완전 넓어. 오. 자, 이렇게 이제 대본도 있어요.
이거 아빠 건데 내 건 없나 봐.
네.
아빠 하나씩.
어? 너도 있어, 너도 있어.
아니야, 아빠 거.
네.
저는 바로 메이크업을 하러 갑니다.
자, 이제 사랑이가 이제 메이크업을 하러 갑니다, 여러분. 자, 분장실입니다. 짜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이제 메이크업도 하고, 네, 헤어도 하고 해야겠죠. 자, 지금 이제 로비에 가면 다른 친구들이 속속속속 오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이렇게 이제 다른 친구들이 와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가 바로 이제 녹화가 이루어지는 공개홀입니다. 여러분, 공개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한번 먼저 살짝 한번 보여줄게요, 여러분들께. 자, 한번 가볼까요? 짜자자자. 여기가 이제 방송국의 공개홀입니다. 잠시 후에 사랑이와 함께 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곳에서 잠시 후에 녹화를 할 거예요. 네, 이제 또 아빠도 이제 메이크업을 해야 돼. 아빠 분장도 해야 돼요. 여러분, 여기가 이제 KBS 네, 분장실입니다. 여긴 별관이고요. 어떻습니까? 네, 더 뽀해졌나요? 네, 변신 중입니다, 아빠. 자, 사랑이는 또 옆 분장실에서 지금 변신 중이고요. 자, 여러분, 사랑이 메이크업하고 헤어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러분, 사랑이하고 아빠가 이제 메이크업 끝났고 이제 잠시 후에 리허설을 할 거예요. 네? 아빠 좀 대본을 좀 봐야 되고.
근데요, 여러분 계속 보다 보니까 이 뚜껑머리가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은 거예요, 오늘 옷에. 그래가지고 빨리 바꾸러 가야 돼.
헤어스타일 바꾸러 간다고?
네. 아니, 진짜 안 어울려요.
<laughs> 안 어울려서?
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서 헤어스타일 바꿔야 돼. 여러분, 사랑이가 지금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이거 빨리 녹화 전에 빨리 바꿔야 돼요. 빨리 가서 바꿔야 돼요. 자,
살짝 고데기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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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머리 다시 풀고. 아, 까다롭다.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여러분, 사랑이가요, 여기 머리를 긴 생머리로, 네, 웨이브 머리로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변화가 될지 잠시 후에 만나볼게요. 화이팅! 야, 선생님한테 좀 인사 많이 드려야 돼. 오케이?
알았어.
아.
자, 여러분 지금 말이죠. 네, 리허설을 하고 있습니다.
3페이지.
오늘 누가누가 잘하네 우리 MC
네.
3페이지가 없나 봐?
김진현 삼촌 그리고 에이시아.
나 3페이지가 없네. 3페이지가 안 들어있어.
네.
잠깐만,
케어 콘서트에서 일요일 밤을 즐겁게 해주셨고 어린이 드라마 매직키드 마술이에서도 연기도 하셨죠.
아빠도 오늘 네, 보조 MC 해야 합니다. 네. 네.
개그맨 김상태 씨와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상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예전부터 이 아이와 함께 나오는 가족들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그런데 오늘 사랑이와 함께 이 무대에 서게 돼서 너무나 너무나 기쁩니다. 방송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빠는 천사.
네, 리허설.
짠! 이렇게 바꿨습니다. 짠!
아, 자연스럽게 머리를 내렸네요.
네, 맞아요.
네.
이제 가서 노래 연습도 계속하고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노래 연습도 해야 돼, 우리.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헤어를 또 바꿨습니다. <laughs> 자, 지금 다른 친구들 리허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볼까요?
여기 하고 있어요.
리허설 하고 있죠?
네.
자, 이렇게 지금. 사랑아, 지금 이제 리허설 왔어요, 우리가.
네?
네? 자, 지금 여기 보면요, 여러분. 앞에 그 오케스트라 여러분들 계시고요. 또 우리 친구들도 있고, 오늘 또 사랑이가 또 출연을 합니다. 자, 사랑아, 스튜디오 와본 기분이 어떻습니까, 지금?
네, 굉장히 크네요.
크죠? 와보니까 방송하고 좀 다르지?
네.
예.
근데 나 노래 못 불러가지고.
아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예?
괜찮겠죠?
여러분, 오늘 그 사랑이가 아빠와 함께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지금 걱정을 하고 있어요. 예.
아, 근데 리허설이어서 딱히.
리허설이니까 틀려도 괜찮아. 뭐 틀리면 또 하면 되니까. 오케이? 사랑이와 아빠의 예, 리허설 시간입니다. 리허설. 자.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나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내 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 아빠는 나에게 친구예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아, 아까 아빠랑 너의 의미 노래 불렀잖아.
요. 네. 네.
예. 어땠어요?
재미는 있었는데 다른 동생들과 친구들이 너무 잘 불러가지고 진짜 대박이에요.
노래 진짜 잘하지? 자, 이게 방송 스튜디오에서 직접 또 이렇게 출연해 보니까 재미도 있지?
네. 저는 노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노래는 아니고 연기를 이제 도전해보겠습니다.
연기야. 춤 한번. 춤. 오.
아, 여기 사람 너무 많아서 안 돼요.
<laughs> 자, 쉬다가 오자 우리.
네.
네. 리허설 마치고 왔는데 어땠어?
재밌었죠?
재밌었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본 녹화 때.
아, 이거 마이크 어떻게 해야 돼?
처음에 많이 떨었는데 잘했네요. 예. 자, 이제 녹화 들어갈 겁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냥 그래요. 조금 떨리긴 하는데.
그냥 그래요? 리허설 해보니까 어때?
아, 네. 노래만 잘하면 됩니다.
<laughs> 노래만 잘하면 됩니다. 자, 누가 누가 잘하나 지금 녹화 현장에 왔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자, 본 녹화도 잘하길 화이팅!
화이팅.
지금 저희가 이제 사전 녹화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술은 안 치고 오른쪽 왼쪽 할 건데 잘 모르겠으면 저희 보고 봐요.
네. 지금 오늘 출연자 우리 친구들하고 또 노래한 친구는 저 앞에 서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짜잔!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하늘은 유난히 맑고 바람도 잔잔한 날에
노래 잘해, 노래 잘해. 오, 노래 정말 잘해요. 오, 잘했어요. 대한민국 어린이 장수 프로그램. 누가누가 잘하나. 나 어릴 때도 봤으니까. 사랑아, 사랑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흉해주세요. 사인해줬어요.
사인이요? 자, 사랑의 사인 볼까? 와, 이게 사랑의 사인입니다. 근데 소은이는 사랑이랑 친구잖아. 사랑아 놀자 많이 봤어요?
네.
언제 제일 많이 봤어요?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선물 개봉하는 거.
개봉하는 거. 와, 이게 사랑이 친구 만나니까 어때요?
좋아해요.
진짜요? 반가워요?
네.
사랑아, 친구끼리 한번 안아. 허그 한번 안아주세요. 야, 오늘 녹화 잘했어요.
무슨 소리야, 너가 더 잘.
<laughs> 사랑이 누나하고, 네, 사진?
네.
이렇게 사랑이 누나하고 또 사진 찍는 친구들.
안녕.
자, 안녕. 자, 사랑이가 사인을 또 해줬습니다. 이거 사랑이 사인이에요, 그쵸? 오, 반가워요. 녹화 잘 끝냈죠?
네.
네, 오늘 녹화 소감이 어떻습니까?
재밌었습니다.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노래 부르는 거?
노래 부르는 거? 아, 노래는 아마 방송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방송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
네. <laughs> 고생했어요, 사랑아.
네.
야, 우리 친구들 사인 다 해줘야 돼, 지금. 네. 아빠가 지금 사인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짜잔.
자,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짐 정리하고 집에 갈 거예요.
네. 여러분, 이게 방송 녹화기 때문에 다 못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방송의 분위기를 여러분께 보여드린 겁니다. 알았죠? 자, 누가 누가 잘하나 사랑의 아빠가 또 어떻게 노래를 했는지 직접 KBS 방송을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laughs> 자, 5월 2일 날 오후 4시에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누가누가 잘하나 MC 캠베레이샤입니다. 오늘 사랑이와 상태님이 나와주셨는데요. 사랑이 노래도 너무 잘 부르고 완전 다리도 길고 너무 예쁘고 저 팬 됐다니까요. 사랑이와 놀자 유튜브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누가누가 잘하나 진행자 아나운서 김진현입니다. 오늘 사랑아 놀자와 함께 저희 프로그램 촬영해 봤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많은 프로그램 또 콘텐츠들 보여드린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늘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